회사원.
미얀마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뭐 열두 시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. 비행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생각보다는 비행 시간만 따지면 다섯 시간 삼십 분? 이십 분 정도였던 것 같고요. 제 느낌인데 이 양곤에 오시는 이 대부분의 승객분들이 좀 젠틀하신 것 같더라고요. 아이들도 거의 찾아볼 수 없었고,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고 뭔가 안정적인 분위기 속에서 편안하게 왔습니다. 제가 원래 비행기 타는 걸 너무너무 싫어해서 출장도 오기 싫어하는 편인데, 그래도 지금 뭔가 몸 컨디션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미얀마는 처음이라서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. 제가 사실 좀 선진국 스타일이거든요. 서비스에 굉장히 민감하고 위생관념이 좀 많이 기대 수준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개발도상국 다닐 때 어려움이 좀 많은데 미얀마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는 지금 미얀마의 이미지는 굉장히 좋습니다. 공항도 굉장히 깔끔하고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았고요. 도로도 잘 정비되어 있었고 다운타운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롯데리아도 있더라고요. 스타벅스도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양곤에 대한 기대감이 확 높아졌는데, 그래서 혹시 이 호텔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잠깐 했습니다만 역시 호텔은 좋지가 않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뭐 부탄, 스리랑카, 인도네시아 출장을 많이 다녀왔지만 그 중에서도 스리랑카 다음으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좀 밤도 늦었고 피곤하기도 하고 내일은 아침 여덟 시부터 일정이 시작되기 때문에 빨리 씻고 자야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이번 출장 때 뭔가 컨텐츠를 잔뜩 뽑아오겠다라는 그런 강한 의지를 가지고 왔거든요. 호텔 한번 투어를, 아니 제 방만 투어를 잠깐 소개시켜드리고 출장 아이템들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으로 컨텐츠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
대회사원.
일단 뭐 도어락이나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아주 고전적인 아주 굉장히 총천연색의 눈을 편안하게 하고자 의도했던 것 같은데 정말 정신없는 에어컨은 생각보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티비도 이렇게 있고 들어가시면 세면대가 있고, 사실 화장실이 제일 중요하거든요. 이 화장실도 사실 이게 네, 문부터 별로 느낌이 좋진 않죠. 잘 열리지도 않아요. 상태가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냄새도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약간 뭔가 사우나실 느낌이 좀 나죠. 출장템을 소개할 텐데요. 남들이 웬만해서는 가지고 다니지 않을 법한 저만의 출장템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침낭입니다. 이거 가지고 다니는 사람 웬만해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제가 사실 말씀드렸다시피 위생관념이 좀 투철한 편이라 특히 베드 시트가 더러우면 잠을 못 자거든요. 뭐 시트를 교체해달라 뭐 그렇게 요청할 수도 있긴 한데, 교체하는 그 요청하는 것도 하루 이틀이고, 또 교체를 하더라도 제 기대, 기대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개도국은 더욱 그렇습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제가 침낭을 들고 다니는 편이고요. 두 번째 아이템은 향수입니다. 가지고 다니는 이유가 일단 기본적으로 출장에 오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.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. 그리고 제가 주로 맡은 국가들은 그 서남아시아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날씨가 덥고 땀도 나고 냄새도 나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제가 장도연 씨한테 영감을 받아서 요즘 실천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, 이 향수를 인중에 바르는 겁니다. 향수를 인중에 바르면 이 향수의 향을 아주 길고 깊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향수를 인중에도 바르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아이템은 물티슈인데, 물티슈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부탄에 출장 갔을 때 거기는 터널이 없거든요. 터널이 뭐 전국에 하나 이 정도 있는데 대부분 이 산, 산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자동차로 육로로 이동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. 마침 비까지 오는 거예요. 비는 오는데 응가가 마려운 겁니다. 거의 절벽에 매달리다시피 응가를 했는데 더 절박했던 순간은 휴지가 없는 거죠. 근데 마침 그때 물티슈가 있었어요. 조금 아주 몇 장 안 남긴 했는데, 근데 물티슈는 몇 장 안 남아도 충분히 잘 처리할 수 있으니까 아주 유용하게 썼던 기억이 납니다. 개도국에서는 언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휴지로는 안 되고 아무튼 물티슈가, 물티슈가 중요합니다. 기억하세요. 물티슈를 가지고 다니세요. 손톱깎이, 발톱깎이입니다. 출장 오기 전에 손톱도 다 깎고 발톱도 다 깎고 왔는데 가끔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. 괜히 길이가 거슬려가지고 노트북 타이핑할 때도 그렇고 뭐 쓸 때도 그렇고 굉장히 막 마음이 불안해지더라고요. 손톱깎이도 없고 이런, 손톱깎이를 살 수도 없고, 뭐 살 수는 있겠지만 돈도 아깝고 막 사고 싶지도 않고, 그래서 갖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. 그냥 이거는 실제로 손톱을 깎겠다 이게 아니고 마음의 평화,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기 위함입니다. 마지막으로 마스크. 제가 한국에서도 그 편도염, 요즘 감기 몸살 엄청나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. 아니면 저만 유행인가 싶기도 한데, 저 감기 몸살로 계속 고생하다가 왔거든요. 뭐 미얀마도 지금 에어컨을 틀었는데 에어컨에서 어떤 유해한 것들이 나올지 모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스크를 늘 가지고 다니는 것이 좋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현장에서 일하는 모습들을, 현장의 생생한 모습들을 좀 담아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모르겠네요. 최대한 컨텐츠를 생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